아, 동윤 좋다.
3점 누구누구야?
동이 형하고 동이밖에 없어요.
아, 저밖에 없구나. 아이, 아이, 아이.
화이트 동근이 형하고 17번.
7번.
네.
현우 아니고?
아, 현호도구나. 다 그냥 하는 건가?
화이트는 3점 누구야? 화이트 plus one 누구? 동훈이랑 현우 아니고?
정해!
받아줘. 효승이, 효승이, 효승이 뛰어야지. 받고 효승이 뛰어.
누가 plus one이야? 늦는 사람 먼저.
네, 현호하고 동근이 형 하면 될 거야.
늦는 사람 먼저.
그렇지, 늦는 사람 먼저. 늦는 사람 두 명 먼저.
저 화이트 안정했어. 네, 네. 시작하세요.
효승이 받아.
아,
와, 동이 좋아! 오늘, 씨. 아, 동이를 못 막네, 오늘. 어제 술 마셨나 어쩌나 할 때부터 알아봤어.
3점.
효승 앞에서 해줘. 앞에서.
효성 1번 봐야 될 것 같은데.
화이트. 무슨 1번 아니야?
현우가 끄는 게 아니고. 처음에 효성이 끌고 들어가야 돼. 현우가 슈팅 가잖아. 내가 안 가져.
앞에 봐야지.
와!
앞에 봐야지. 볼, 볼.
운 좋다, 운 좋다. 잘못 던졌는데.
쏴도 돼. 쏴도 돼.
손만 들어, 손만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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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
와, 멋지다, 씨.
아, 오늘 잘 들어가네.
와, 블루 오늘 뭐야. 아씨.
영현이, 동이 둘이서 다 하는구만. 화이트 천천히 천천히.
화이팅, 화이팅! 오, 태영이 좋아.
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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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끈, 신발끈.
아이고 안 되나. 공 바꿔?
됐어. 헤이! 됐다, 됐다. 잡자, 잡자!
저 네가 가, 네가 가, 네가 가.
너 돼.
아, 동이,
아유. 나이스.
수비.
아유 아까. 어. 혼자 다요?
주고 받아, 주고 받아. 옆에 있잖아. 옆에 주고 받아, 주고 받아.
아유 들어가야 되나.
동근이 형 거기서 컷하지 말고 수비하러 와요, 수비하러.
No no no.
오케이. Good shot. 아, 그게 또 튀어나오냐. 그게 튀어나오냐.
아유. 화이트 뭔가 이상하다.
수비가 안 돼, 수비가. 수비가 안 돼. 어?
팀을 잘못 짰네. 팀을 잘못 짰어. 팀을 잘못 짰어. 화이트 안 될 것 같은데?
어우, 이게 다 튀어나와. 발 두 개. 자축.
파란색이 너무 센 거 아니야?
그래.
어, 블루가 너무 세다.
동영 빼내겠는데?
동희가 너무 잘하는데, 지금.
수비도 돼.
용현이가.
아이, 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아유, 수비 다 해놓고.
아, 역시.
뛰어, 혜성아. 도와줘야지, 옆에.
동영 빨라 빨라!
와, 동희 씨 언제 왔어?
그러니까.
심판콜 심판콜!
도와줘야 돼.
발 친 거 같았는데?
아, 됐어 됐어 됐어.
야, 친구라고 했어.
쳤어 쳤어.
여기서 봐도 친 것처럼 보였다.
쳤어 쳤어. 얘라 이 새끼야.
아, 이거 효성 왜 이래.
<laughs> 이거 저거.
효성 왜 이래. 리바운드!
에이, 설마.
야, 아무도 안 들어오면 어떡해, 씨.
<laughs> 야, 수비 안 해. 팀을 잘못 짰나?
아무도 안 들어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.
잘못 짠 것 같다.
수비하는 사람이 없네.
두 명이 수비를 안 하니까.
해! 태영아! 했어.
와! <laughs> 동영 팀을 잘못 짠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재수가 좋았죠, 재수가.
화이트가 수비가 안 돼.
재수가 좋은 거 지금 점수가 20점 차가 나는데?
끝까지 봐야 돼.
그것도 해?
25대 5. 야, 돈이 나갔어.
동이 뭐야? 어제 술 마셨다고 뭐 몸이 무겁네 어쩌네 이러더만.
근데 진짜 불락이었어. 운발 맞아 그래. 아니야 아니야 형 아니야.
다 들어갔는데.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
야, 혼자 다 하더만 뭐.
나와.
25대 5.
흰색은 이겨야 될 거 아니야.
야. 형이 캐리하네.
동그라미 저기다 쳐주세요. 오렌지에다가. 아, 화이트.
와, 동현님 거의 한 20점 넣으신 것 같아요, 거의.
혼자 다 넣어.
다 넣었어, 완전. 한 풀 드시.